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 기온이 그렇게 아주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낮에는 뭐 12, 3도쯤 되고, 그런데 밤에는 뭐 5도씩 이렇게 막 내려가죠. 겨울 준비들 단단히 하셔야 되겠어요. 춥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올겨울에는. 자, 여기 양재동 꽃시장이에요. 예, 제가 야외에서 항상 이렇게 야생화 영상을 올려드리는 허브야생화판매장 이곳에 나왔습니다. 이것도 야외에서 판매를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판매를 안 하시고 한겨울은 한 두어 달가량 쉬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11월 중순, 11월 중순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이 벌써 11일 이렇게 되니까. 그런데 꽃을 이제 다 철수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 철수 다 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이미 초화들은 이제 철수를 하셨고요. 초화들 이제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 그 초화들은 철수가 됐고, 이제 월동 마당에서 이제 뭐 거뜬히 월동할 수 있는 아이들, 나무 이제 그런 목본류 종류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뭐 많이 있어요. 요 아이들은 지금 뭐 마당에서 그냥 거뜬히 월동 해내는 아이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예쁜 열매를 가진 아이부터 좀 볼게요. 요 오렌지 컬러입니다. 열매가 다글다글 붙었죠. 제가 요 아이도 저기 화훼집화장인가 거기에서도 한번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피라칸타라고 하는 아이예요. 꽃이 바글바글 봄에 피었다가 열매도 이렇게 바글바글 달렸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사이즈가 커요. 제가 저번에 남사에서 보여드렸던 아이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화분은 한 직경 30cm쯤 되는 화분에 목대가 이렇게 굵은 아이가 <laughs> 이렇게 아주 열매를 바글바글 달고 아직도 잎은 푸른색으로 남아 있어요. 근데 이 열매가 겨울에 한 2월 정도 되면은 이 열매가 다 떨어진다고 합니다. 물론 잎도 떨어지겠죠. 그런데 뭐 2월까지 열매 보시고 그러면은 뭐 요즘에는 온난화인가 뭐 때문에 저기 봄도 일찍 오잖아요. 그러면은 뭐 2월 이거 열매 떨어지면은 바로 또 봄꽃 나오고 할 텐데, 겨울에 삭막한 마당에서 이런 열매 관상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2월까지만 보시면 그 다음에 또 바로 봄꽃들 연결이 되고, 그리고 피라칸타는 지금 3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요거는 빨강색이에요. 아주 빨간색. 저기 피라칸타는 오렌지 컬러고, 요거는 이름이 섬계야광나무라고 합니다. 섬계야광나무. 그런데 요 아이가 이 섬 이름 앞에 섬자가 들어가는 아이는 이게 다 울릉도가 고향이라고 하네요. 울릉도산인데, 왜 울릉도가 그 바다 섬이라서 눈도 많이 오고 춥기도 하고 그러면은 월동은 당연히 하는 거겠죠. 그런데 중요한 부분이 이 섬계야광나무는 물을 줘야 된다고 합니다. 왜냐? 울릉도에는 눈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도 이 눈을 계속 맞고 수분을 이렇게 공급받고 자라는 아이예요. 그런데 만약에 뭐 중부지방이나 우리 뭐 이렇게 육지 무트로 나와서 이 아이를 월동시킬 때는 겨울에도 물을 주셔야 된대요. 참 제가 생각하기에도 겨울에 이게 물을 주면 얼 텐데 하는 그런 걱정이 앞섭니다. 하지만 <laughs> 이 아이는 물을 줘도 얼지가 않는데, 아니 얼기는 얼겠죠. 물을 주면 이제 물이 날이 추우면은 이제 이게 여기 아래에서 이제 흙이 얼겠죠. 그러면 또 낮에 따뜻한 햇살 받고 그 물이 좀 녹고 하면서 요게 수분 공급을 스스로 한대요. 그 얼은 거 가지고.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거 걱정하시지 마시고 물을 뭐 너무 뭐 잔뜩 많이 주시지만 않으면 되겠죠. 이제 봐서 뭐 한 일주일 한 열흘에 한 번쯤 이렇게 한 두 컵쯤 이렇게 먹을 만큼만 주면 지가 그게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이렇게 수분 공급을 하면서 겨울을 난다고 합니다. 뭐이든 자, 이렇게 컬러가 아주 새빨간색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아이고 잘 보이시나? 이렇게 까맣게 열매가 말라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기 지금 피라칸타는 아직도 푸른 잎이 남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열매와 같이 2월 달이면은 다 소멸이 된다고 하는데, 이 섬계 야광나무는 지금은 잎이 다 떨어지고 열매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 아이도 뭐 2월 달까지는 버텨준다고 하니까 봄꽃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는 그런 아름답게 <laughs> 열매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아이죠. 이제 뭐 겨울철 주로 이 열매를 볼 수 있는 아이들이 이제 이 저기 남천도 있죠. 자, 이렇게 보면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비어 있는 매대는 이제 초화를 철수하신 곳이고요. 여기 초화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철수가 다 된 거고, 여기에 또 남천도 있습니다. 근데 이 남천도 잎이 저기 다른 아이들처럼 잎이 파랗게 있는 게 아니고 남천은 가을 되면 이렇게 잎이 빨갛게 물이 들죠. 그래서 열매뿐이 아니고 이 남천은 이 잎도, 빨간 잎도, 이 단풍도 아름답게 관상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식물이에요. 자, 남천도 제가 저기 남사에서 들꽃농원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자, 30cm쯤 되는 그런 풀분에 목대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15,000원에 판매를 하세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초화들은 철수를 됐지만 지금 이 목본류들, 나무 종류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차피 이제 11월 중순 한 열흘 남짓 남았는데, 물론 날씨에 따라서 날짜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따뜻하면 더 하실 수도 있고 한데, 어차피 지금 겨울에는 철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식물들을 판매를 빨리 하시는 게 좋겠죠. 이 댁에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양재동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 오셔서 이런 이제 뭐 이 나무나 뭐 다 똑같습니다. 저기 뭐 국화 종류도 아직도 있고 뭐 쑥부쟁이도 있고 아직 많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오셔서 화초랑 사는 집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 말씀을 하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가격을 좀 세일을 해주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는 지금 뭐 제가 보여드렸던 저 피라칸타 3만원, 섬계 야광나무 2만원 이거는 염두에 두시지 마시고 오셔서 말씀을 하시면 제 유튜브 화초랑 사는 집을 말씀을 하시면 가격 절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김 부장님께서 가격을 저렴하게 해주신다니까 가격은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오셔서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그러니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영상에서 한 두 번쯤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입니다. 남사 영상에서 꽃배추예요. 근데 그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꽃배추 그 아이들은 지금 이제 그 아이하고 비교를 할 수가 없네요. 그 있으면은 같이 놓고 비교를 하면 좋은데 그거는 기본 포트에 들어있고 요 송이보다 반 됩니다. 제 주먹, 지금 이 꽃배추는 제 주먹의 한 2배, 3배쯤 됩니다. 이 꽃 직경이. 아, 물론 꽃은 아니에요. <laughs> 꽃은 아닌데, 이제 꽃 대신 볼 수 있는 아이죠. 근데 그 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그 꽃배추는 제 주먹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제 주먹에 지금 한 3배쯤 됩니다. 이렇게 큰, 와, 이렇게 큰 꽃배추가 가격이 획기적입니다. 그 작은 포트에 들어있던 그 꽃배추도 2,000원이었어요. 그런데 요 아이도 2,000원에 판매를 하시네요. 정말 이 꽃배추야말로 겨울 정원에서 꽃 대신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 저도 그 남사에서 이제 뭐 이거 퍼플이랑 아이보리랑 세 개를 데려가서 제가 지금 심어놨는데 여기는 오, 이렇게 커요. 정말 이 아이는 저기 배추 꼬갱이 같습니다. 너무 크니까 진짜 물론 배추는 배추 맞아요. <laughs> 근데 원예종으로 이렇게 예쁘게 컬러를 입혀가지고 나온 꽃배추 정말 이거 2,000원이네요. 오, 그거 그 저기 꽃배추에 남사에 있던 꽃배추의 3배는 됩니다. 자, 여기도 아이보리하고 퍼플 컬러가 이렇게 있고요. 또 이쪽에는 좀 약간 다릅니다. 잎이 더 꼬불꼬불꼬불해요. 자, 이렇게 한번 제가 비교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요 꽃배추는 잎이 이렇게 좀 납작납작하죠? 그 납작납작한데 요 아이는 저기 브로콜리 마냥 아, 잎이 그러니까 이게 프릴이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요 아이도 또 색다르네요. 요 아이도 크기는 엄청 큽니다. 아, 그러니까 요 꽃배추도 2,000원.
야, 진짜 겨울 정원에 얘는 진짜 필수 아이템입니다. 열매도 빨간 열매 보시면은 좋겠고, 요 꽃배추도 이런 컬러를 겨우내, 요 아이도 겨우내 눈 뭐 다 맞아도 상관없이 끄떡없이 겨울을 아주 예쁘게 그렇게 지내주는 아이죠. 꽃배추, 아 진짜 꽃배추 저기 칭찬에 제가 아주 입에 침이 마릅니다. <laughs> 2,000원씩이에요. 삼계 야광나무를 지나서 이쪽에는 아주 동백들이 무척이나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동백들이 꽃몽울이 다 달려있죠. 이렇게 요 동백이 한 2월 이때쯤 되면은 꽃을 피우더라고요. 저 아래쪽에 뭐 남쪽에서는 더 일찍 피울 수도 있겠지만 저희 이 중부 이북 쪽에는 물론 개화 시기가 다 다릅니다. 이제 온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금 꽃몽울 잔뜩 매달고 있습니다. 나무 아래 목대 좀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이렇게 목대도 튼실하고요. 오, 이런, 그러니까 화분도 지금 풀분이 한 35cm쯤 되는 이런 풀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이런 동백, 우와, 여기 꽃핀 아이가 하나 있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3만원인데, 이쪽을 좀 지나서, 아이고, <laughs> 잠깐만요. 여기 동백이 꽃이 폈어요. 여기 꽃 한 송이가 폈습니다. 아, 예쁘죠? 지금 막 꽃을 피우기 시작했나 봐요. 여기 가운데는 아직까지 덜 꽃잎이 열렸습니다. 아유, 예쁜 동백. 아, 이런 동백. 이거 이제 3만원에 판매를 하세요. 이 동백나무도 하나 한 그루 갖다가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평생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제 짝사랑 장미베고니아가 이렇게 실내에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 보여드렸어요. 이 비닐하우스를 지으셨다고 그날 이제 짓던 날 제가 한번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이렇게 하우스를 하나 지어 놓으시고, 아, 이렇게 장미베고니아나 지금 이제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요 안에 들어와서 있습니다. 아이고, <laughs> 여기 진달래색이라고 하죠. 뭐 핑크라고도 하지만 <laughs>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랑 이렇게 꽃베고니아도, 여기는 꽃베고니아, 장미베고니아예요. 꽃베고니아라고도 부릅니다. 이런 것도 2,000원에 판매를 하시고 계시고, 또 이쪽에는 호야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호야하고 약간 다릅니다. 잎이 호야 리사라는 호야인데, 이 아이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늘어지는 덩쿨성 호야가 아니고 직립으로 위로 크는 아이라고 합니다. 위로만 큰데요. 늘어지지 않고, 아, 저에게는 딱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5,000원입니다. 뭐 포트는 이렇게 기본 포트, 아, 기본보다 조금 큰 포트예요. 하지만 뭐 이 포트의 크기하고는 뭐 상관이 없죠. 이렇게 요즘 작기는 해도 이 아이도 좀 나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요거 리사 이름도 예쁘네요. <laughs> 제가 요 아이도 하나 또 데려갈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위로만 큰데니까 꽃도 예쁘게 같이 피고.
포인세티아예요. 대형 포인세티아인데 대품. 여러분들 오셔서 저 밖에 매장만 휙 둘러보시지 마시고 요 안쪽으로 이렇게 하우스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추위에 좀 약한 아이들 좀 가격 원래 정가보다는 좀 약간씩 저렴하게 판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지금 약간 저렴할 때 이렇게 가격 좋을 때 여러분들 데려가시면 좋죠. 포인세티아 요거는 15cm짜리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도 있고요. 뭐 여기 뭐 장미 허브도 잔뜩 있네요. 그리고 여기 뭐 스투키도 있습니다. 스투키가, 여기 둘, 넷, 여섯, 여덟, 10개. 10개 있는 아이는 5,000원이고, 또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여기 하우스 아니니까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에, 저쪽에는 시클라멘도 있고, 제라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얼른 저기 파시고 철수를 하는 거를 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격 걱정은 하시지 마시고 오셔서 여기 문의를 하세요. 철쭉도, 아이고, <laughs> 아젤리아죠. 아젤리아라고 하는, 2,000원. 뭐 여기 율마도 있고 만데빌라도 있습니다. 옐로우 컬러 만데빌라. 아, 여러분들이 상당히 다 예쁘다고 말씀해주신 옐로우 컬러의 만데빌라도 요 안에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있습니다. 요번에는 요 대품 로즈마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주변에서 쉽게 많이 볼 수 있는 로즈마리는 위로 키가 이렇게 커가는 그런 아이죠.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많이 밑으로 늘어졌습니다. 무척이나 대품이에요. 이게 직경이 한 7, 80 이렇게 되고, 뭐 그러니까 이게 늘어지는 아이기 때문에 뭐 위로 키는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이름이 다른 이름이 있어요. 클리핑 로즈마리. 야, 가격도 상당합니다. 15만원. 하지만 제가 또 이제 가격은 뭐 걱정하시지 마시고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이제 정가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15만원에 붙어 있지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전문가한테 제가 설명을 잠깐 들었습니다. 저희가 아는 이제 일반 로즈마리 위로 크는 직립으로 크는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위로 직립으로 크는 로즈마리보다 이렇게 아래로 늘어지면서 크는 이런 클리핑 로즈마리 이런 아이들이 꽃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지금도 꽃이 바글바글 피어 있죠. 아, 퍼플 컬러의 작은 꽃이, 벌도 아직도 일을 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이 아이가 월동은 안 되죠. 일반 로즈마리 이제 물론 작으니까 그렇지만 실내에서 키우고, 또 이 아이는 저기 최저 온도가 영하 7도까지는 버텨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남부지방에서는 월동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이 중부 이북 이쪽으로는 월동이 좀 불가능합니다. 아우, 이 아이는 뭐 여기 목대가 뭐 무지하게 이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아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가격이 그만큼 많이 나가네요. 자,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 이 클리핑 로즈마리가 이렇게 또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요거는 이제 클리핑 로즈마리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렇게 옆으로 늘어지려고 하죠. 지금 여기를 이제 전지를 조금 해 놓으셨는데, 요 작은 화분, 그러니까 요것도 한 17, 8cm 되는 그런 화분에 이렇게 풍성하게 꽃이 피어 있는 클리핑 로즈마리, 요 아이는 8,000원이고요. 또 이쪽에는 일반 로즈마리죠. 일반 로즈마리, 위로 키가 크는 이런 일반 로즈마리는 같은 사이즈입니다. 같은 사이즈라도 7,000원에 판매를 하세요. 그리고 여기 또 일반 로즈마리 조금 큰 거, 요거는 조금 큰 게 아니고 많이 크네요. 여기 목대 보세요. 이거 많이 큽니다. 조금 큰 게 아니고. <laughs> 자, 일반 로즈마리 요 17cm짜리 화분에 들은 아이는 7,000원이고, 여기 큰 목대도 튼실한 요 로즈마리는 15,000원. 어쨌든 가격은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오셔서 여기 김 부장님하고 말씀을 잘 해보세요. 화초랑 사는 집을 꼭 말씀을 하셔야 이제 그게 해당이 됩니다. 이곳도 야생화 판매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근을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구근, 튤립 수선화 이렇게 구근 판매라고 써놓으셨어요. 자, 튤립 수선화만 지금 있는데 여기는 이제 다 박스를 덮어 놓으셨습니다. 수선화, 제가 저기 남사에서도 이 구근들을 저번에 소개를 아주 그냥 뭐 많이 해드렸는데 같아요. 이게 이렇게 <laughs> 두 개로 지금 분지가 되어 있는 이 수선화, 왕수선화가 한 개 2,000원이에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나만 심으셔도 이렇게 옆으로 뿌리가 분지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또 새촉이 올라오고 또 땅 속에서 요게 크면서 옆으로 또 분지가 또 됩니다. 그러니까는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하나에 2,000원씩 판매를 하시고, 또 미니 수선화도 있습니다. 미니 수선화도 2,000원. 튤립은 이렇게 낱개가 아니고 이제 목으로 5개. 튤립은 이렇게 생겼죠. 마늘처럼 통마늘 <laughs> 이런 거 5개 3,000원. 이렇게 이제 튤립이나 수선화 이제 구근들은 이제 남사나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여기는 이제 그 남사는 구근들을 이제 택배를 해주시지만 이곳은 택배가 어렵다는 점. 그리고 이 구근에 대해서 저번에 한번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로 저한테 질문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구근을 심는 시기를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구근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춘식, 추식. 그러니까 봄에 심는 거, 가을에 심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즘에 나오는 구근들은 다 추식 구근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다 심으시면 돼요. 뭐 수선화, 튤립, 뭐 알리움, 무스카리 이런 종류들은 다 추식 구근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다 심으시면 되고, 이제 춘식 구근이라고 해서 봄에 심는 구근이 있죠. 봄에 심는 구근은 대표적인 게 백합 같은 아이들. 백합 같은 아이들은 이제 봄에 심어서 뭐 농장 같은 데는 모든 걸 조건을 맞춰주기 때문에 저희가 뭐 한 4월, 5월 이렇게 되면 백합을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백합 같은 아이들은 이제 춘식이고, 요즘에 나오는 구근들은 요즘에 다 심으셔도 됩니다. 다 추식 구근이에요. 특히 뭐 알리움 이런 애들, 수선화, 뭐 저기 뭐야, 저 튤립 이런 애들 지금 심으셔서 이제 이른 봄부터 꽃을 보시는 겁니다. 자, 이제 춘식, 추식 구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어쨌든 요즘에 구근 파는 거는 그냥 다 심으셔도 됩니다. 백합은 지금 팔지 않아요, 구근을. <laughs> 그러니까 백합은 봄에 심으시는 거고, 요즘에 나오는 구근들은 무조건 다려다가 심으시면은 이제 이른 봄부터 꽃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국화도 지금 꽃이 막바지 절정인데, 요 국화는 또 아직도 꽃몽울이 이렇게 막 생성되고 있습니다. 꽃이 많이 피지도 않았어요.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 이제 꽃을 한참 더 보실 수 있죠. 이제 서리 오기 전 하기는 이제 서리가 올 때가 다 됐습니다. 뭐 서리만 안 맞추시면 이제 뭐 12월 초까지도 이 국화들은 피어 있더라고요. 자, 요렇게 풍성한 국화, 요것도 4,000원에 판매를 하시고, 요쪽에도 우와, 컬러 진짜 아주 끝내주는 이거 무슨 색이라고, 자주색? 진한 아주 딥 자주색 요런 꽃 컬러도 있습니다. 요거는 또 동국이래요. 지금 여기 15,000원에 판매가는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 동국. 요 아이도 이제 월동 당연히 되죠. 이 국화과 아이들은 무조건 다 월동됩니다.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뭐 구절초 이런 아이들도 그렇고 다 월동이 됩니다. 저쪽의 아이는 동국, 또 요쪽의 아이는 감국. 제가 요거 감국, 뭐 산국 이런 거 저번에 남사에서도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자, 감국, 뭐 동국 이런 아이들 지금 다 15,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세요. 이 감국이 저기 국화차, 처음에 만들었던 국화차의 원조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이고, 요즘에 뭐 그 국화들도 이제 지금 많이 지는 시기가 됐어요. 일찍 핀 아이들은 많이 지는데 지금 이 아이들은 한창입니다. 아이고, 벌들이 뭐 그래서 아직도 일을 많이 하고 있네요. <laughs> 자, 오늘 이제 양재동 꽃시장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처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 저기 섬계 야광나무나 뭐 저기 뭐 남천 이런 아이들 제가 또 자세한 설명을 드렸고, 또 이 구근에 대해서도 또 여러분들 춘식구근, 추식구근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이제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 양재시장 이곳에를 이제 안 나옵니다. <laughs> 뭐 그래서 이제 오늘 이곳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을 올리고요. 이제 내년에 2월 한 3월 초? 내년에 한 2월, 3월 초부터 하시나요?
오픈은 구정 연휴 끝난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준비하는 걸로 해서 거의 본격적인 건 3월 1일부터고 그 전에도 오시면 구근류는 있을 거예요.
아, 그렇지. 그쵸. 3월 초부터 맞아.
뭐 히아신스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수서나 이런 것들은 있어요.
아, 지금 말씀 들으셨죠? 김 부장님이 직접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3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뭐 이제 이런 초화들이 나오기 시작을 해서 그때 본격적으로 하시는 거고, 그 이전에도 구정만 지나면은, 구정 연휴만 지나면 나오셔도 구근들, 뭐 히아신스 그런 구근들 많이, 그때는 또 구근이 그때 히아신스가 많이 꽃도 피우잖아요. 자, 그래서 그때는 이제 설 연휴만 지나면 바로 구근들도 구입하실 수 있고, 구정 연휴만 지나면 이제 일단은 여기서 영업은 재개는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정 연휴 지나서 뭐 구근들, 히아신스 구근, 뭐 꽃보다도 그 구근으로 키우시고 싶으면 그때도 오셔서 이렇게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글쎄요, 저도 구정 연휴 끝나고 한번 나올까요? 아니면 3월에 나올까요? 그때는 이제 봐서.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드린 정보 좀 잘 귀에 담아두시기를 바라겠고요. 예쁜 꽃들 집에서 월동 준비 잘 하셔서 겨우내 아름다운 잎들 또 꽃들 관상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